어떤 음악회에서 오 분인 곡 X곡과 팔 분인 곡 Y곡을 연주하여 공연 시간을 한 시간 오십육 분으로 계획했으나 실제로는 오 분인 곡 Y곡과 팔 분인 곡 X곡을 연주하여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걸렸다. 이렇게 연주하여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걸렸다. 곡과 곡 사이에는 일 분간의 쉬는 시간이 있었다고 할 때 삼 엑스 빼기 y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. 음... 그럼 원래는 오 분인 곡 X곡과 팔 분인 곡 Y곡을 했다면 오 엑스 더하기 팔 와이분이 걸렸을 텐데 곡과 곡 사이에는 한 시간의 쉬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 곡을 했다면 그 곡이 두 곡이기 때문에 쉬는 시간은 일 분이었을 테고요. 세 곡을 했다면 이 세 곡 사이에 쉬는 시간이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분의 쉬는 시간이 생기겠죠. 자, 네 곡이었다면 곡이 네 개였다면 이 사이 쉬는 시간은 세 번이 필요하기 때문에 삼 분이었을 것입니다. 지금 규칙이 보이나요? 예를 들어서 네모곡이었다면 이때 쉬는 시간은 네모 빼기 일 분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맞나요? 네, 그러면 지금은 총 어, X곡과 Y곡, 총 X 더하기 Y곡을 그럼 먼저 적어볼까요? X 더하기 Y곡을 우리가 연주를 할 때에는 필요한 쉬는 시간은 X 더하기 Y 빼기 일 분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 분인 곡 X곡과 팔 분인 곡 Y곡을 연주했다면 오 엑스 더하기 팔 와이에다가 중간에 쉬는 시간인 X 더하기 Y 빼기 일까지 더하여서 이 시간이 총 한 시간 오십육 분, 즉 한 시간 오십육 분은 한 시간이 육십 분이기 때문에 육십 더하기 오십육 분이 걸렸다라고 식을 세워줄 수 있고요. 그 다음 오 분인 곡 Y곡, 그럼 오 와이 더하기 팔 분인 곡 X곡 팔 엑스에다가도 또 마찬가지로 X 더하기 Y곡을 연주했기 때문에 X 더하기 Y 빼기 일만큼의 쉬는 시간이 더 들어갔을 테고 이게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걸렸다. 즉 육십 더하기 사십칠이다 라고 세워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식을 조금 정리해 보면은 육 엑스 더하기 구 와이가 여기가 백십육이므로 마이너스 일 이항되면 백십칠이다 라고 볼 수 있고, 여기 두 번째에도 구 엑스 더하기 육 와이가 백칠이기 때문에 이항되면 백팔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식은 다 삼으로 나누어 주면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삼십구다 라고 볼 수 있고, 두 번째 식도 다 삼으로 나누어 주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네, 삼십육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첫 번째 식에다가는 세 배, 두 번째 식에다가는 두 배를 하여서 x의 계수를 맞춰주면 육 엑스 더하기 구 와이는 세 배를 곱해주면 삼, 구, 이십칠에 백칠이 되고요.
다시 세 배를 곱한 거니까 백십칠이 되고요. 두 번째 식에다가는 두 배를 해줘 보면 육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칠십이다 라고 해줄 수 있고 두 식을 빼주면 오 와이가 음, 사십오가 되어서 y의 값이 오, 구, 사십오, 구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y가 구면은 삼, 구, 이십칠이기 때문에 이 엑스가 삼십구 빼기 이십칠, 즉 십이가 되어서 x의 값은 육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겠네요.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삼 엑스 빼기 y의 값은 x가 육이고 y가 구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육 빼기 구인 육, 삼, 십팔 빼기 구로 구다 라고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. 답은 이 번입니다.